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중국, 베트남 등 파이 생태계를 선도하는 나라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세계 파이코인 유저 수를 기준으로 1위는 중국, 2위는 베트남이 차지하고 있습니다. 특히 베트남은 코인에 대한 국민적 지지가 매우 높은 나라 중 하나인데요. 베트남에서는 파이코인 관련 동호회 모임, 조건부 파이코인 양도계약 등 파이코인을 취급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최근 파이코인 생태계 조성에 기대감으로 베트남 전역은 떠들썩합니다. 특히 mainnet 및 KYC 인증이 이후 실제 거래가 진행되면 파이를 매입하겠다는 정황도 보입니다. 2021년 초 중국이 자국 내 코인 거래, 채굴 행위 등을 억제하는 정책을 폈지만 최근 소식에 따르면 상당 부분 완화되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기사회생한 중국 파이 생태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됩니다. 본 영상에서는 중국과 베트남의 예를 들었지만 이미 외에도 미국, 인도, 인도네시아, 대한민국 등 여러 나라에서 파이코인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. 1300만 명의 선택, 세계 최초 스마트폰 기반 글로벌 코인 파이코인, 하루 한 번 클릭으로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보시기 바랍니다.